없습니다.
그럼 지적 자식하시면 지적. 이거 이 생각이야 하는 거예요.
다 생각이죠.
그렇죠. 그렇죠.
책에 쓴 게 다 본인 생각이잖아요. 네. 반갑습니다. 제가 뭐 몇 가지만 제가 이야기할게요. 차성민 선생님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는 편인데 오늘 이야기 들으니까 아는 이야기를 또 들을수록 지겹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들으려니까 저 양반이 변함이 없구나. 좀 거짓말을 할 법도 한데 똑같은 이야기를 녹음기 같아.
두 분 그만 만나십시오. <laughs>
또 한 가지는 그 이야기를 아까 자기 기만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.
야,
기만 좀 써야 돼. 기만 두려워하지 맙시다. 기만합시다. 그래봐야 자기밖에 안 속이잖아요. 남 속이는 거 아니거든. 너무 청정하게 살지 맙시다. 기만하지 말고. 이런 말은 참 기만하는 말이에요, 사실. 방금 기만하지 말자는 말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기만이다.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책을 이게 10권이나 냈는데 장사가 좀 됐을까?
좋은 질문입니다. 차를 바꾸지 않았거든요, 아직.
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6권 썼는데 망했거든요.
아, 보여도 알겠어요.
장사가 안 돼. 장사가 안 돼. 물론 제가 쓴 책은 좀 어렵긴 해.
그렇죠, 그렇죠. 철학책 쓰시고.
어렵긴 한데 이 책은 쉽잖아요. 장사 좀 됐을까? 그 다음에 또 이제 하나 궁금한 것은 지금 비슷한 분들이 많잖아요. 교육계 비슷한 분들이. 저 정도 되는 분들은 많아요.
외모는 아니죠.
메모 말고 <laughs> 예, 그 책을 쓸 수 있는 많은데, 근데 이제 본인은 잘난 척하고 썼잖아요, 그죠?
예. 선생님들.
근데 놈들이 막 서평을 보내준다고 그래요. 이 서평을 보내주는 분들이 제대로 그걸 읽고, 저는 뒤에 추천사를 가볍게 썼거든요. 추천을 썼는데 제가 한 3번, 솔직히 거짓말 안 하고 3번쯤 읽었는데 이 온 느낌이 별로 없더라고, 솔직히 얘기해서. 예. 그렇게 다, 저도 영화를 꽤나 좋아하는데, 그래서 이 양반이 좀 장사 좀 될까? 좀 걱정이 됩니다.
핵심은 자세히 잘 모르시는 것 같고. <laughs> 너무 기만해서 사탈인데. 예, 답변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저는 책을 많이 팔아봤죠. 예, 그래서 10,000권 이상 판 책이 두 번이나 있으니까요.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낸 책 세 권이 다 망했어요. 1쇄를 못 넘겼습니다. 네.
그래서 이제 근데 쓰는 사람으로서는 아주 정갈하게 쓰는데 왜 책이 안 팔릴까? 이제 독자들이 원하는 거하고 저 생각이 다를 수 있겠다. 그래서 이제 책을 안 쓰려고 했었고요. 인세 수입이 없는 건 아니죠. 강연도 있고요. 그래서 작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뭐 금액이 얼마냐고 하신다면 뭐 저기 하지만 종합소득세 냈습니다. 네. 그리고
종합소득세가 한 4,500 이상 되면
네, 아니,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런 거 아닙니다. 제가 이제 여행을, 그래도 감사한 거는 제가 여행 다니고 이럴 때 월급을 깨 쓰지 않았다는 거. 그리고 좋은 사람들 만나서 밥은 살 수 있고 이런 것도 월급 깨서 쓰지 않아도 될 만큼 되었고요. 그래도 차는 못 바꿨습니다. 집도 못 바꿨고요. 그렇지만 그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를 알리고 싶다는 그 욕망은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민을 했던 부분이 그거죠. 이게 과연 내가 꼰대가 되어서 글 좀 쓴다고 하는 이걸 가지고 팔아먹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했고요. 예. 책 팔아가지고는 이번 책은 잘 안 나갑니다. 예. <laughs> 예, 1,500권 찍었는데요. 예, 출판사의 말에 의하면 한 500권 정도 팔렸다고 들었습니다. 네.
그 중에 200건은 본인이
예, 제가 샀습니다. 예.
좀 안심이 되십니까? 예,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예. 마지막 질문.
안녕하세요. 저는 거제도에서 왔고요. 저는 <laughs> 3년간의 고시원 생활을 통해서 붙은 이름을 <laughs> 2년 만에 그만두고 나왔습니다. 그만두는 데 있어서는 그 당시에는 되게 고민이 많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폭력적인 학교를 다녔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 계시지만 저는 이제 학부모를 위한 변론을 조금 하자면, 아직까지도 저희 세대에게는 학교라는 공간이 평화적이기보다는 폭력적입니다. 그것이 문제라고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어쨌든 평화롭고 민주적인 학교를 다닌 적은 없습니다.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정말 일상적인 폭력과 정말 다음날 학교를 못 갈 정도로 맞아본 적도 있고요. 저도. 일상 선생님들의 언어 폭력을 위주로 한 그런 학교를 다녔던 세대가 학부모로 있는 사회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저희가 맨날 일본이나 이런 과거청산, 과거청산 하지만 제가 그렇다고 그런 입장은 아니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, 근데 교사 집단 내에서의 과거에 대한 반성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는 학교에서 실제로 학교에서 근무를 할 때 나이가 있으신 선생님들은 그때가 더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많이 들으면서 학교 생활을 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, 그래서 저는 지금이 너무 문제가 많고 라고 생각하지만 전 지금이 과도기라고 생각합니다. 민주적인 학교를 다녔던 아이들이 학부모가 됐을 때 좀 더 교사를 믿고 그러지 않을까, 조금 더 선생님들이, 저는 못 버텼지만 선생님들이 좀 더 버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
질문을 하랬더니 감동을 주시네요. 예. 말씀이 제가 사회를 보는 입장이지만 너무 와닿고요. 예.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입니다. 사실 그 비민주적인 폭력적인 학교에서 자란 학생들이 지금은 부모들이 되어 있다. 그렇다면 그들이 학교를 보는 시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말씀 듣고 어떤 게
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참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이나 다른 분들 질문 받았을 때는 바로바로 답이 나왔거든요. 네, 답을 뭘 할까를 고민하면서 저기 했는데 제 경험과 삶을 얘기해 드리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매번 그 겪은 어려움이 당면하면 너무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. 저는 저랑 부딪혔던 과거에 싸웠던 학부모, 선생님, 그리고 관리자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네. 그걸 화난 것을 이렇게 분노의 에너지로 썼던 거 고백합니다. 네, 심지어는 제 뿌락지들이 전국에 퍼져 있어요. 그들이 뭐가 어떻게 하는지 다, 예, 주말 보고를 다 합니다. 예, 그 친구 어떻게 살고 있는지. 그런데 점점 그 기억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. 사라져간다는 건 잊어지지 않은 거예요. 우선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바라볼 때 두 가지 시선을 나누어서 봅니다. 당면하고 있는 거는 전쟁터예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대처하고 할 것인가는 그건 그때그때 돌파하면서 갑니다. 그러면서 그거에 빠져가지고 제가 괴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제 시선을 어느 방향 한 곳에다 높이 올려놓고 아래를 조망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책을 읽었고 영화를 봤던 것도 그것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는가. 그래서 현실은 전투를 하면서도 이상은 이것을 바라보는 넓은 면에서 아름다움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것이 결국 견디고 버틴 자에게, 시간을 녹인 자에게 돌아오는 거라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선생님의 가장 큰 무기는 아무런 성과가 없을 때 시간을 녹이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면에는 진흙탕에 항상 몸을 뒹굴면서 대신에 내 코끝이 진흙탕 바닥에 들어가서 숨을 못 쉬는 상황만 안 되도록, 만약에 제가 그런 상황이 되면 그걸 좀 끄집어내달라고 옆에다 부탁을 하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나를 끄집어 달라고 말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많아지면 좋겠어요. 네, 사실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이 계시니까. 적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모임을 좋아하는 게 같은 학교에 근무하지 않고 바로 연결되지 않는 분들과 만남을 좋아하는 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정작 교무실에서 얘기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희망을 좀 가져보고요. 자, 이제 예정됐던 시간이 다 끝났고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, 그 전에 오늘 마이크 도움해 주신, 이 자리를 주최해 주신 경남실천 이창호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예. 2시간 동안 촬영하신다고 애쓰신 우리 박성현 선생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두 분 말씀도 좀 들어보고 싶은데, 예, 회장님부터, 아, 예, 예. 촬영 감독님부터, 예.
참고로 저런 거 안 시킬 줄 알고 안심하고 있을 텐데.
시계 보고 있어요. 2분 남았습니다. 네, 저는 패스할 줄 알았는데 역시 사회자님. 저 사회자님하고 고등학교 친구고요. 그리고 저기 저자인 차성민 쌤하고는 대학 선후배, 네, 3년 차이 나고 발령 나서 첫 발령 나서 저기 차성민 선생님하고 <laughs> 많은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. 네, 뭐 술자리부터 해서 배구 뭐 등등 그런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말하기 교직사회 선배들과의 관계에서 그 억압 당하지 않고 그 불굴의 자신만의 길을 가던 그걸 저는 같이 현장에 있었거든요. 뭐 예를 들면 노래방에서 이렇게 <laughs> 테이블 위에 뛰어 올라간다든가. <laughs> 네. 그래서 저는 차성민 그 저자 선생님을 계속 옆에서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라도 좀 잘못된 길로 나가려고 하는 틈이 보인다. 그럼 제가 과거를 낱낱이 다 밝혀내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저는 그냥 저 선배 등살에 기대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선배가 든든하게 저렇게 자리 지키고 있으면 후배들이 그 등에 올라타서 그 앞에 오는 물살이 거세도 잘 이렇게 막아주니까 덕분에 잘 나갈 수 있습니다. 든든합니다. 네, 그래서 계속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기에 앞서서 느낌이 참 좋았거든요. 이게 오실 분들이 어떤 분들일까, 또 우리 선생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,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 생각, 느낌을 나누는 가운데 정말 많은 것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참 좋았고, 그리고 저는 이 끝까지 지켜보면서도 이제 하시는 말씀 들으면서 참 여러 가지 저마다 각각의 삶을 보여주시는 이런 이야기들이 새로운 감동이었고, 이 또 자리가 또 다른 어떤 곳으로 나아가게 하는 또 그런 하나의 디딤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경남 실천 교사 모임에서 또 우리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참 고맙고, 또 여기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고맙습니다. 예. 고맙습니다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저자님의 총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프라인 출판 기념회는 혹시 1회입니까? 이 책은?
첫 책 나왔을 때는 출판사에서 세코에서 해줬어요.
이 책으로 경남에서 하는 건 최초죠.
예. 처음이죠. 예.
예, 어떻든지 1회.
예.
예, 어떻습니까?
예, 처음이죠. 네.
예. 오늘 이 2시간이 어떤 의미였는지가 궁금합니다.
네. 짠 게 없거든요. 예, 무슨 질문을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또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왔는데 이게 배가 산으로 가도 된다고 생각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배가 적어도 산으로는 안 가고, 예, 정상적으로 항구에 왔다는 것에 감사드리고 이 귀한 시간 저와 함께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2차, 나가실 때 이제 사인 좀 해주시고 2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혹시 시간 되시는 분이 계십니까? 인원수 보고 저희들이 장소를 섭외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담을 나눌 수 있습니다. 솔직히 시간 되시는 분 없으면 오늘 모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단체 사진 찍고 마시면 좋겠어요.
예, 예.
자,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. 예.